안녕하세요. 시대정신입니다. 허트 특검이 윤석열 전 대통령 자택에서 명품 가방을 압수했습니다. 그 주인은 김건희 여사, 그리고 선물한 사람은 김기현 전 대표의 아내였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2023년 당선 후 아내가 김 여사에게 사회적 예의로 클러치백을 선물했다고 밝혔습니다. 덕담 메모를 동봉했을 뿐 청탁할 이유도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특검은 이 선물이 당대표 선거 지원의 답례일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새 영장엔 김 여사가 피의자로 명시됐습니다. 김 여사 측은 100만 원대 사회적 선물일 뿐이라며 대가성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특검은 단순히 가방 하나로 끝나지 않는 연결고리를 추적 중입니다. 100만 원짜리 명품 가방이 의례적 선물이라면 이 나라의 의례는 도대체 어디까지 허용되는 걸까요? 특검의 수사보다 먼저 국민의 상식이 이미 판단하고 있습니다. 끝도 없이 물품 수수를 하고 수많은 의혹들이 사실로 드러나자 계엄까지, 정말 욕심이 대단한 윤석열 부부입니다. 진짜 대한민국을 응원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